코베리는 동교동 삼거리 연남동 hot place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코베리를 처음 오픈한 십여 년 전에는 연남동이 지금과 같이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곳은 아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연남동이 예전 홍대처럼 나름 hot place가 되어 있더라고요. 사진은 이진아 대표님께서 찍어주셨는데 예전에 제가 찍었던 것보다는 역시 전문가의 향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 박유리 대표님이 왜 비즈니스 모임에 정장을 입어야 하는가라는 발표를 하셨는데요. 아마 이 페이지가 다시 한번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타일이란 단순히 잘 차려입은 수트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의상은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와 분위기에 잘 맞아야 자, 자연스러운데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이 첫인상입니다. 첫인상은 보여지는 것, 그리고 그 다음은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와 행동에서 모든 것들이 결정난다고 합니다. 코베리는 고객분들은 주로 중소기업 다, 대표님들이거나 영업 직군이 많은 편인데 이분들의 특징은 깔끔하게 스타일을 연출해서 상대에게 신뢰감을 주어 비즈니스 기회를 잘 잡으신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청결함과 품격 또한 다들 잘 갖추고 있으십니다. 그럼 수트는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제가 테일러샵을 운영 중인 걸 알면 사람들이 흔하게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수트 구입할 때 어떻게 사야 하는지인데요. 어, 몸에 잘 맞는 수트랑 여섯 가지가 잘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어깨선이 딱 맞아야 가슴, 소매 길이 등 나머지 것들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켓을 입고 있을 땐 그래도 조금은 숨길 수 있었는데 요즘처럼 날씨가 더워지면서 숨길 수 없는 곳들이 있습니다. 셔츠는 반드시 목둘레 사이로 손가락 한 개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하고 자켓 밖으로 나오는 셔츠의 길이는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셔츠 버튼을 여미는 부분, 벨트 버클, 바지 앞선이 가지런히 일렬로 정리되어야 스타일이 제대로 살아납니다. 타이를 멜 때 타이 모양이 잘 잡히지 않거나 앉았을 때 배 부위 단추와 단추 사이가 벌어진다면 몸에 맞지 않는 셔츠를 입고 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엔 캐주얼 셔츠도 충분히 스타일을 살릴 수 있는데요. 어, 왼쪽 위에 커플들은 서로 다른 색상으로 커플 스타일을 연출한 것이고, 오른쪽부터 검정색, 파란색, 하늘색은 같은 색상으로 스타일을 연출한 것입니다. 반대로 왼쪽 아래의 남자는 반바지에 셔츠 하나만을 입었는데도 너무 가벼워 보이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대표님들 스타일 살리셔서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